수박 안에 콜라를 넣고 멘토스 넣고 뚜껑 닫고. 음. 안녕하세요, 허팝입니다. 오늘은 허팝이 겨울에 수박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크기는 엄청 작아요. 그래도 허팝 얼굴보단 크지 않나? 요즘은 잘 안 하지만 옛날에 콜라 멘토스 실험을 엄청나게 많이 했단 말이죠. 그래서 오늘은 여기 있는 수박에 콜라를 넣고 멘토스를 넣으면 수박이 뿌아! 수박을 터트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. 근데 겨울 수박이다 보니까 수박 상태가 엄청 안 좋습니다. 어제도 수박 상한 거 가지고 했었는데 오늘 수박은 어떤지 한번 봅시다. 싹! 그럼 이제 여기 가운데를 쑥쑥쑥쑥 해가지고, 이 수박 이상한데? 노란색 수박인데? 근데 어제 상한 수박 가지고 했는데도 많은 분들이 그 수박 아깝다 해서 먹어야. 아, 뭐야. 수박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은데. 아, 뭐야. 수박 속이 비었습니다. 아, 뭐야. 아, 뭐야. 좋아요. 그럼 이제 운명의 시간! 콜라를 넣고, 오, 떨린다 떨린다 떨린다. 오, 자, 지금 콜라가 가득 찼습니다. 그럼 이제 멘토스를 넣고 뚜껑을 닫고 여기 아주 강력한 flex 테이프를 딱 붙여주겠습니다. 솔직히 허팝이 생각하기에는 수박은 터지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페트병 안에 들어가 있을 때도 페트병이 터지진 않아. 아무리 물렁물렁한 수박이라고 해도 맞죠? 수박 껍질이 단단하지 않겠습니까? 그렇다 한들 오, 해봐야 또 정확하게 알 수도 있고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생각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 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. 운명의 순간. 멘토스 몇 개 넣어야 될까? 멘토스가 맞나 아닌가? 맞네, 멘토스네. 뚜껑이 어떻게 되어 있었지? 어, 이거 문이 문이 틀렸는데? 어, 이렇게다 이렇게다. 먼저 flex 테이프 딱 위에 이렇게 해놓고 떨리는 순간인데 과연 우리의 멘토스 수박을 터뜨릴 수 있느냐 없느냐? 쓰리, 투, 원, 발사! 오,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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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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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flex 테이프로 됐어. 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. 자, 어떻게 될 것이냐 어떻게 될 것이냐 어떻게 될 것이냐. 자, 과연 과연 과연. 아, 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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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지지가 않는데. 왠지 이거 테이프 떼면은 막 쏟아 나올 것 같은데. 오, 하나 더 넣어볼까?
오늘은 허팝이 수박에 콜라 넣고 멘토스 넣어가지고 수박 터트리기 도전해봤는데 결과는 콜라 멘토스가 거품이 빵빵빵 나기는 하지만 생각보다 힘은 없네. 약간 풍선 같은 존재가 아닌가 싶어요. 엄청 커지긴 한데 바늘로 툭 찌르면 텅 터지듯이. 그럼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내일은 또 어떤 기상천외한 황당한 실험을 할지 댓글로 의견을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. 마지막으로 이천십팔 년 좋은 일 가득하시기 바랍니다. Happy New Year!